보세요. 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굴하고 그냥 탱글탱글한 굴하고 매생이가 그냥 가득 들어있어요. 와, 굴 대박. 와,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짱오TV 짱오남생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오랜만에 맛집을 소개해드리러 왔어요. 자, 여기가 어디냐? 경기도 이천 중리동에 위치한 냉면과 막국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날씨가 되게 추워졌어요. 추워졌는데 추운 날씨에 냉면 먹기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냉면이 아니고 이곳에 특별하게 요즘에 딱 먹기 좋은 음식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자, 과연 그게 뭘까 궁금한데요. 자, 짱오랑 드시러 가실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실내로 제가 들어왔는데요. 자, 실내는 이렇게 의자석 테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와서 메뉴와 가격표를 보는데요. 자, 여기 냉면 막국수가 있어요. 여름에는 이게 사장님께서 직접 뽑으셔갖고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됩니다. 근데 제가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때 먹는다고 했잖아요. 제가 오늘 먹으러 온 곳은 굴국밥, 매생이가 그냥 기가 막히게 들어간 매생이 굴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메뉴와 가격표 참고하세요. 자, 기본 찬으로는 콩나물, 김치, 깍두기, 그리고 고추장 아시죠? 고추장아찌가 나왔고요. 그리고 옆에 요거는 자, 이거 매콤하게 드실 분들을 위해 다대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드디어 제가 시킨 매생이 굴국밥이 나왔는데요. 자, 이거 보세요. 와, 보세요. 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굴하고 그냥 탱글탱글한 굴하고 매생이가 그냥 가득 들어있어요. 와, 굴 봐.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매생이하고 굴에는 그냥 철분하고 그냥 미네랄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있어가지고 임산부, 특히 성장기 청소년한테 아주 좋대요. 자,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매생이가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빼주라고 하면은 또 빼줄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먹어볼까요? 먹어보겠습니다. 자, 굴을, 와, 이거 봐. 굴 대박. 와, 먹어볼게요. 와, 쫀득쫀득하다. 탱글탱글해. 굴이. 와, 진짜 살아있다, 살아있어. 와, 이거 봐. 와, 대단하죠? 와, 와, 진짜. 국물 한번 먹을까요? 와.
아, 와, 국물 바다 향이 그냥 아주 그냥 들어와. 그냥 막 들어오는데 그냥 여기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그냥 바다로 들어가는 것 같아. 와, 야, 너무 맛있습니다. 아우, 국물 죽인다 죽여. 와. 자, 여러분들, 또 이거 생각나는 거 없어? 아, 녹색물 생각나지? 와. 자, 제가 준비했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또 녹색물을 또 먹어봐야지. 자, 따라서. 자, 이것도 빠질 수 없거든. 국밥에. 자, 한잔 하겠습니다. 아우, 여기다 이제 굴 그냥. 굴 그냥 살아있는 굴. 자, 굴. 아, 맛있다. 국물이 또 매생이에 들어서, 와, 국물이 기가 막혀. 아우, 좋다. 아우, 맛있다. 아. 자, 국밥이잖아. 국밥이니까 밥을 말아 먹어야 될 것 같아. 자, 밥. 와, 그냥, 와, 밥 봐. 기가 막힌다. 자, 밥 말을게요. 자, 그대로 떨어지네. 와. 자, 말아서. 아, 맛있겠다. 와, 부추 들어가고 매생이랑 섞여 먹으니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와, 이거 봐. 자, 이거 보세요. 와, 뭐야? 와, 와, 끝내준다. 아, 깍두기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깍두기 괜찮네. 자, 이번엔 고추장아찌. 와. 맛있다. 아, 굴 살아있네, 그냥. 자. 아, 탱글탱글하고, 아, 매생이가 진짜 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와, 굴 진짜 푸짐하게 많이 들었어. 굴을 아까 계속 먹었는데도 계속 들어있어, 이런 굴이. 탱글탱글하게. 와.
밥 위에, 응? 아주 그냥 탱글탱글한 굴, 아, 탱글탱글 큼직한 굴을 올려놔. 응? 이거 봐. 보여? 와, 기가 막히잖아. 여기에 또 김치 빠지면 안 되지. 김치를 올려줘. 이렇게 쓱 하고. 와, 이거 꿀조합이다, 꿀조합. 자, 이렇게 해서 한잔 할게요. 아, 좋다. 자, 와, 이거거든. 와, 진짜 최고. 맛있어요. 와, 진짜 꿀조합이야, 꿀조합. 와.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와, 순삭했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이렇게 제가 매생이 굴국밥이었죠. 와, 매생이 굴국밥을 진짜 먹어봤는데요. 와, 진짜 맛있었습니다. 야, 진짜 제철 음식 굴 짱이었고요. 자, 여기가 어디냐? 경기도 이천 중리동에 위치한 냉면과 막국수였고요. 와, 여러분들 굴국밥이 드시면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짱오TV 짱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